여보세요? 응, 자기야, 어디야? 음, 아, 진짜? 아니, 나 자기 좋아하는 고기 구워주려고. 음, 지금 저녁 준비하고 있어. 아, 그래? 알겠어. 그럼 천천히 와. 음. 맛있게 구워져라. 맛있게 구워져라. 우리 자기 몸보신 시켜줘야지. 자기야, 왔어? 음, 오늘 많이 힘들었지. 괜찮았어? 자기 얼른 손만 씻고 와. 응. 짜잔. 내가 자기 몸보신 해주려고 고기 구웠어. 응. 자기 삼겹살 좋아하잖아. <laughs> 맛있게 먹어. 오늘도 일하느라 너무 수고했어. 응. 나도 많이 사랑해.